자, 이제 이비에스 기초영독회에서 우리가 오늘은 이십 강이죠, 이십 강 유닛 이십. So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입니다. 자, 복잡한 시작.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 Efficient가 뭐죠, 사이는? 효율적인 얘기죠. 그래서 efficiently, 다시 뭐라고? Efficiently. 효율적으로죠. Manage가 뭐예요? 운영하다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이제 매니저라고 하죠. 관리하는 관리인이죠. 당시 시간을 efficiently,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방법입니다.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 자, 준비된 프린트 보시죠. 프린트 보시면 우리는 정선생님, 우리는 우리죠.
We are.
we, 우리는 동사가 뭔가요? 어, 사용한다. 저 끝에 동사가 보이죠? 사용한다. We 뭐야?
We.
Use죠. 사용한다니까. Use. 사용한다. 뭘, 뭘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 삼형식 구조네. 그지?
네.
삼형식 구조네. 우리는 사용합니다. 뭘 사용하는가? 아, 목적어가 있어요?
Times.
이제 time이죠. We use time. 근데 직역하면 여기 뭐야? 즉 여기 literally하게 보니까 우리의 시간이죠. 그럼 뭐야? Our time.
Our time.
We use our time. 자, 조금씩 좀 완성해 나가봅시다. We use our time. 시작. We use our time.
We use our tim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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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데 있어서 하는 데라기보다는 정확히 하기 위해서 아니겠어요? 그렇죠?
네.
목적을 추가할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죠. 자, 그래서 어, 이것들을 하는 데 있어서 하기 위해서죠. 하는 데 있어서 하기 위해서니까 우리 배웠던 중에 to 정사가 있겠고 목적. 그렇죠? 그리고 이 to를 대신 늘렸을 수도 있죠. 어떻게 쓸 수 있어요? To를 앞에다 좀 더 세련되게 쓰는 강조하려면 어떻게 합니까? 어, 위하여 일 때는 뭐라요? In order to도 있잖아요. 우리 교재에서는 이제 in order to는 아니고 그냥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we use our time. 다시 시작. We use our time. 이런 것들을 하는데 하다 하다 뭐야? 하다 to
To
우리 뭐야? Do죠, do. 하기 위해서죠. We use our time to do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 many things 가령 like.
many like
자, we use our time to do many things. 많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우리 시간을 씁니다. 가령 뭐예요?
as
그냥 이쪽 있잖아. 이거 이것들.
like things
요거 세 가지. 첫 번째가 뭐죠? 공부.
Study.
Study, 콤마, 운동, exercise, 콤마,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 A, 콤마, B, 콤마, and C죠.
Exercise.
그래서 study, 콤마, exercise, 콤마, 그리고 and 여행, 뭐 travel, 그렇죠?
Travel.
Travel, journey, 뭐 등등등. Like 같은 됐습니다.
자, 첫 번째 거 영작 완성됐고요. 한번 쭉 읽어볼까요? 자, 어떻게 돼요? We 이거 한번 쭉 시작.
We
We use our time.
we use our time
시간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야겠죠? 한번 끊고요. 하기 위해서.
to do many things
To do many things. 여기서 한번 끊고요. To do many things. 하기 위해서. 가령 like study, exercise, and travel 이렇게 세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돼요.
like study, exercise, and travel.
알겠죠? 삶은 시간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삶에서 시간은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인생에서 시, 시간 개념은 너무 필수적이다 이거죠. 삶은
Life can't separate with
자, 분리하다 영어로 separate 있죠. 그래서 분리될 수 없다 수동태잖아요. 그 life can, cannot.
can't not separate
그건 그 수동태가 아니라 능동태라 그렇게 해야 되죠. 수동태 분리되다잖아요. be동사 플러스 피피잖아요.
uh,
그러니까 be
P P
separated. 다시 말해 be separated.
be separated.
한번 해볼까요? Life cannot be separated.
Life can't cannot be separated with time.
Separate from 써요. Separate from.
Separate from
From time. 다시요. Life cannot be separated from time.
life cannot be separated from time.
자, 그 다음에 시간은 하루당, 하루마다. 보통 하루마다 할 때 봐봐요. 이게 보통 뭘 쓰냐면, 자, 그래서 하루마다 할 때는요, 뭐냐면, 보통 우리가 이제 영어로 이, 이 몸마다 할 때 per야, per 이게. 그러니까 뭐, meter per sec. 생에 지금 해야 되는 건데, 이거. 이 거리라든가 속도 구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간 거리를, 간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백 미터를 갔어요. 총 다섯 시간 동안. 응? 오백 미터를 다섯 시간 동안 갔어요. five hours 동안. 예, second은 이제 초인데 초. hour 하면 이렇게. 이게 나누면은 어떻게 돼요? 오백으로 나누면 백이 나오죠?
네.
백 미터 per sec잖아요. 백. 백 미터 per sec.
The
물론 hour죠. 그래서 한 시간당 백 미터를 간다는 얘기야, 이게. 그죠? 이 속도가 나오는 속도. 거리를 시간으로 나누면 속도가 나오거든요. 요걸, 이거 나누는 걸 per라, per. 미터 per sec죠. Per. 이 per에 해당하는 말이 바로 마다고, per. 이게 실제 영어에서는 per라는 말보다는 이, 이걸 더 많이 써요. 이거, 이거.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하루마다 세 번이란 말은 three times이죠. three times per day인데, 그, 그건 약간 과학적인 느낌이 들고, 일반 사람들은 three times a day를 씁니다.
time per day.
뭐야? three times a day 써요.
Per day.
그래서 하루마다 하면 a day죠. 이렇게. A day. 이렇게 되고, 시간은 그러면 time이죠.
Time 시간은 한정돼 있다. 한정되다 영어로 뭐 선생님이 말해봐.
Limited.
Limit이죠. Limit. 한정하다야. 한정되다네요. 그럼 be limited. 그죠? Be limited죠. Be limited. 그럼 이제 시간은이니까 이제 be라고 하면 안 되고 현재형을 쓰면 되겠네요. 이건 단수고 time is limited.
Is limited
그죠? 아, limited. 보통 be limited to를 썼어. To be limited to twenty-four, twenty-four hours.
four hours
그렇죠? Hours. 하루당.
a day.
A day. 한번 쭉 읽어볼까요? 시작. Time is limited to twenty-four hours a day. 하루는 이십사 시간으로 누구에게나 다 제한돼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어, 또한, 또한 영어로 뭐였어요?
Also, time
Also, 시간은 time, 귀중한 영어로 뭐예요? 필요한 단어 몇 개 정리해볼까? 귀중한? 귀중한 영어로 뭐라고요? 귀중한? 모르겠어요? 귀중한은? Time is 귀중한. 힌트 주면 V로 시작해. V. Valuable. 자원은 영어로 뭐냐면 알아줘야 돼요. Resource 뭐라고요? Resource. So a valuable resource입니다. 다시 한번 선생님 읽어볼까요? 뭐예요? Time is a valuable resource. 그 다음에 그것은 저축되거나 빌려줄 수 없습니다. 시간, 그러니까 시간이 그러니까 귀한 거야, 이렇게. 시간은 저축되거나, 그러니까 그것은, 그것은 영어로 it죠. 이제 필요한 단어들을 몇 좀 정리해보자. 저축하다 영어로 뭐야, 저축하다 이나.
Can
저축하다 영어로 몰라? Save, save. 저축하다. 빌리다 영어로 뭐야?
borrow.
Borrow. 이게 필요한 단어들이야. 알았어? 할 수 없다니까 일단 생각 뭐가 들어가야 돼?
Can't.
Cannot, 그쵸? Can't. 들어갈 거고, 이건 기본으로. 그러면 it cannot. 그 다음에 이게 저축되거나 빌려줄 수 없다. 수동태잖아, 수동태. 어? 수동태잖아. 수동태면 선생님 공식이 또 뭐야? 까먹었지? 동사 플러스
P P favor
P P, be saved죠. 저축될 수도 없고 be saved. 저장될 수도 없고 저장하다, 저축하다 수도 없고 혹은 or, or borrowed죠.
borrowed
Cannot에 걸리는 거예요. Cannot be에 borrowed죠. 빌려줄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 cannot be의 공통 양쪽에 다 걸리는 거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볼까요? It cannot be saved or borrowed죠. 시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균형을 맞추다 영어로 뭐라 하는 되나?
Balance
Balance죠. Balance. 그 당시 시간에 your time, 다시요? Your time.
time
시- 균형을 맞추다? 그러잖아요. 어떤 단어?
balance
Balance your time, 그렇죠? Balance your time 하는 것, 것 여기까지가 맨날 쓰던 방 이게 주어예요. 그게 중요하다면 그러면 이제 이게 to부정사도 되고 아니면 동명사도 되거든. Balancing도 되거든. Balancing your time, to balance your time. 봐봐. 하는 것은 쓰지 마. 또 나중에 다 지워야 돼. Is 중요하다.
Important.
Important죠. 이렇게 쓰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쓰면 뭐가 문제가 생겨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주어가 너무 길죠, 길어. 이렇게 주어가 길면 어떻게 하지? 통째로 얘를? 길면 어떻게 해요?
은근.
다 뒤로 빼야죠, 뒤로. 영어는 항상 쓸 말을 먼저 가볍게 하고 it라고 먼저 말해놓고 그것은 이렇게 주로 먼저 말해준단 말이에요. 사람들 숨, 숨 넘어가니까 it's important, 그렇죠? It's important 이렇게 먼저 말을 해준단 말이에요. 할 말을. It's important 이렇게 해준단 말이에요. 뭐가요, 이제? 뭐가 중요한데요? 뭐야? To balance your time. 예. 가, 이것도 가주어 진주어라고 하고요. 여기 가주어죠. 그리고 이 부분이 진주어죠. 뭐, 뭐 여러 번 했던 거예요. 목표들과 계획들을 설정하라. 이제 세부적인 계획이 나옵니다. 여러분이 음, 시간을 이렇게 how 이 제목이 뭐죠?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법에 대한 글이잖아요. How to manage your time efficiently. 그럼 그, 그 이제 앞에 서도 introduction이 끝났어. 인트로는 이게 이제 에세이라고 생각하면 인트로 끝났고 이제 본론 main body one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쓸 수 있냐? 여러분, 목표를 영어로 뭐냐면 목표? Goal, 맞죠? Goal. Goals와 계획들, plans를 일단 세워라. 그렇죠? 우리도 항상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보시면은 어, 이제 매일매일 받고 있는 스케줄표가 바로 여러분이 목표와 계획을 아까 매일매일 설정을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어,
그죠? Set, 다시 뭐라고? Set, 예. 뭐 your도 넣으면 돼요. Set your goals and plans. 첫 번째 방법입니다.
Person.
시간을 알뜰하게 쓰는 방법은 일단 계획표를 작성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당신의 명확한 목표를, 당신은 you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가 아까 goals였고요.
You.
목표들을 합니까? 명확하면 뭐야? 분명한.
어,
Clear goals입니다. Clear goals 설정하고 그 다음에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을 계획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기본적인 문장은 you should네, 그러면. 그죠? You should. 두 덩어리 해야 돼. You should. 당신 해야 됩니다. 첫 번째 거 이거 해야 되고 and 이거 해야 돼. 이렇게 두 가지 해야 되네요. 그죠? 이런 구조야지. You should 그러면 어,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게 첫 번째 덩어리입니다. 그러면 설정하다 아까 배웠잖아요. 뭐예요? Set.
Set.
어, set 명확한 목표들.
Uh, clear.
Clear goals를 설정하고 첫 번째 하나 완성된 거야. You should set clear goals. 하나 된 거고요. And 두 번째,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을 계획해야 한다 했어요. 두 번째는 이제 계획하다 영어로? 안 돼, 영어로? Plan이지 뭐, plan. 할 필요가 있는 것이면 영어로 맨날 것 뭐야?
하긴 뭐야, what이지. 당신이 you 할 필요가 있다.
You should
뭘 can이야. 할 필요는 필요면 need지.
die.
왜 그래 자꾸. need to 할 필요가 있다.
To
do죠. 어, to do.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을 다시 해봐. You should. 첫 번째 할 일이 뭐야? Set clear goals. 첫 번째 할 일이야. Set clear goals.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라. 두 번째 뭐죠? Plan what you need to do.
When
되죠? Plan what you need to do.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것들. 이 두 개를 당신이 you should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세팅 해야 되고 세팅 두 번째 plan 해야 된단 말이지. plan 해야 된단 말이지. 자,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efficient, 뭐라고? efficient, time을 efficient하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는 목표와 계획들을 설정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더 세부적인 상황입니다. 당신은 긴급하거나 중요한 일들은 먼저 해야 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진도표 할 때도 위에를 먼저, 그걸 영어로 first thing first 한다. 뭐라고요? First thing first.
first
중요한 일은 먼저 한단 말이에요. 먼저 할 일을 먼저 한단 말이죠. 당신이 긴급한, 긴급한 영어를 뭘 쓰냐면 urgent 뭐라고요? Urgent.
urgent
중요한 일들입니다. 중요한 일들은 영어로 되나? 중요한 일들.
important
Important things를 먼저 할 필요가 있다. 할 필요가 있다?
need need to do
Need to do. 다시요. Need to. 그러면 주어 뭐야? 당신은 you 당신은 need to do죠.
you
어, 할 필요가 있다. 먼저 할 필요가 있다. Need to do first. 그렇죠? You need to do first. 그래서 you need to do first. 당신은 먼저 할 필요가 있다. You need to do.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니까 이게 다 지금 목적어야. 생각 봐봐. 이게 다 목적어죠, 이거. 그치? 긴급하거나 중요한 일들이잖아. 긴급하거나 뭐 urgent하고 and 중요한 일들, important things를 you need to do죠. You need to do the, the, the urgent or important things를 해야 됩니다. 먼저 first. 이 정도, 이 정도 영작하면 되겠네요. First. 그래서 다시 한번요. 쓰면서 복창하면서 해나 You need to do, 다시요. You need to do the urgent or important things first.
urgent
이런 일들을 먼저 먼저 해요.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 정리하면 first thing first. 뭐라고요? First thing first. First thing first죠. 급한 걸 먼저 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당신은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다. 첫 번째 비결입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의 첫 번째 조언은 예, 급한 일을 먼저 하고 계획을 세워라. 그래서 우리 실제 매일매일 그렇게 하고 있죠. 이렇게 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이것은 당신에게서 많은 시간을 아낄 수, 아끼다 하는 거 영어로 save를 쓰는데 save. save. 이 save가 재미난 게 save는 구조를 외워야 돼. 옛날에 한번 했는데 여러분 아마 기억 못 할 거예요. save하고 비용이 얼마 얼마 들다는 이 cost하고 대표적인 단어인데 이 단어는 재미난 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와요. 목적어가 오고 또 목적어는 이런 독특한 단어예요. 이게 구조적으로 볼 때. 그래서 뭐 간목 직목 같은 형태죠. 따져보면 간목 직목 형태죠. 사형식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한국말에서는요, 얘를 생략합니다. 한국말에서는 얘를. 영어는 이 구조로 가요. 이거 외워두셔야 돼요. 자, 이게 시간을 아낄 수 있다면 save는 맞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런 말의 의미는 영어 우리말로 하면 이것은이잖아요. 이것은 이게 뭐야? First thing first.
네.
하면 이것은 이게 뭐야? 뭐 it나 this 쓰면 되겠죠?
네.
그래서 본문대로 본문대로 가면 본문은 it를 안 쓰고 this를 썼어요. 이것은 할 것이다 뭐야? 아낄 수 있다.
E T
아낄 수 있다니까 can이나 will. 그죠? 어. 이렇게 하면 많은 시간을 아낄 아낄 수 이렇게 이것은 당신에게서 많은 시간을 아껴줄 수 있을 것 있을 것이다. 있, 있, 아낄 수 있다. 있, 아낄 수 있을 것이다. 자, 이게 맞죠? 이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will을 쓰겠죠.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하면 this will save, 그죠? 예, 당신에게서 save 첫 번째 목적어. 첫 번째 목적어 쓰고 두 번째 목적어 또 써야죠, 이렇게.
네.
그래서 당신에게서 will save 당신에게서 you에서 많은 시간 a lot of time, a lot of time.
Save you a lot of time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하면 이것은 this 아껴줄 것이다.
is
Will save. 다시 this will save you a lot of time. 당신에게서 많은 시간을 아껴줄 수 있을 것이다. 근데 이게 실제 영어에서는, 우리말에서는요. This will save This will save a lot of time 이렇게 된다. 이 you를 많이 빼먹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당신에게 많은 비용이 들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this will cost cost a lot of 뭐 어쩌고저쩌고 money라든가 a lot of time이 희생이 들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런 대가를 치르면 this will cost 어, 그러니까 너에게서 너의 다리를 희생시킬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무리하게 운동하면 this will cost you your leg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근데 그렇게 you를 안 쓰게 되겠죠. 그러니까 this will cost your leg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무리한 운동하면 당신의 다리가 희생될 수 있다 이런 거거든.
네.
근데 영어에서 불필요하지만 이걸 넣는다는 거야. This will cost you your leg 이렇게 한다는 거야. This will save you your life. 당신에게서 당신 목숨을 구해줄 것이다. Will save you your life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말로 보면 oh, this will save your life, 그죠? 당신의 목숨을 구해줄 거다. you를 또 쓸 이유가 없잖아. 요거를. 여기 되게 불필요 있잖아. 이해돼? 근데 이렇게 패턴을 쓴다는 거야. save나 cost 같은 패턴을. 간목, 직목 패턴을 쓴다는 거죠. 이게 포인트야, 얘가. 자, 그래서 save 구해줄 것이다. You, your life. 당신에게서 또 당신의 목숨을. 그러니까 you가 두 번 중복되는 형태죠. This will save you 그 다음에 your time이 돼야 되는데 물론 이건 a lot of time에 대해서 안 헷갈리지만 만에 하나 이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된다면 우리말에서 백발백중 니들은 영작할 때 speaking 할 때 앞에 you를 안 말한다고. 그쵸? 케이티엑스 타고 가면 this will, 케이티엑스 will save your time 이렇게 돼버린다고. 맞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우리말이 그러니까. 근데 영어에서는 케이티엑스 will take, take the train will save you your time이라는 거야. 그래서 꼭 좀 알아두시고요. 자, 계속해서 데드라인 두 번째 팁 두 번째 팁 투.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는 두 번째는 에, 데드라인 설정하라. Set
Set deadline.
deadline이죠. 예. 마감일을 설정하라 뜻이죠. 데드라인 들 deadlines. 마감일은 아래도 단수로 쓰랜다야. 마감일은 언제까지 이때까지는 by this time 그렇죠? By this time까지는 다 끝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다. 마감일이라는 것은 a deadline 의미합니다. Means 아래서 또 단수로 쓰래요. Means 당신이 어떤 일을 이때까지는 반드시 마쳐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거 봐봐요. 여기 다 목적어예요. 지금 보면 길기도 해라. 마감일은 의미합니다. Means 의미합니다. 이걸 의미합니다. 이거야. 당신이 끝마쳐야 한다. You must, you should finish, you must finish. 어떤 일을?
어,
Something. You must finish something. 이거 두 개 합치는 거예요. 이렇게. 어? 보여? 그죠? Something. 이때까지는.
어,
By this time. 이때 이때까지는. By this time. This는 뭐 의미 없어 그냥. 이때 이때까지는 이런 거야. 뭐뭐까지 할 때 by 있잖아요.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조가 좀 보시면 means 주어, means 동사 이게 다 목적어라는 거예요. 전부 다. 삼형식 구조라는 거죠. 자, 한번 한번 쭉 읽어봐 시작. A deadline means you must finish something by this time. 당신은 마감일들을 반드시 설정해야 하고요. 그럼 deadlines죠. 설정해야 되고. 여기까지 먼저 해볼까? 당신의 마감일들을 설정해야 하고. You should, you must set deadlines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마감일 전에 일들을 끝내야 합니다. 이제 우리도 매일 날 이렇게 여기다가 날짜 시험 때 보면 적었잖아. D 마이너스 그게 그런 거야. 그래서 다. 그러니까 아빠의 삶 자체가 그냥 굉장히 교과서적이라고 보면 돼, 교과서. 아, 교과서에 나온 그 사람이 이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어? 아, 그 사람과 내가 같이 살고 있구나. 그래서 you should set deadline죠. Line. 당신은 deadline을 이렇게 에, 설정해야 되고 and 끝마쳐야 합니다.
Finish.
Finish 마감일 전에 before the deadline 전에 일들을 finish 일들
어, Finish work. Work.
뭐 이것도 좋지만 네, 일들을 finish things, 다시 한번 finish things before the deadline.
Workbook. Before
데드라인 전에는 일을 끝마쳐야 합니다. 다시 한번 you should set deadlines and finish things before deadline.
deadline.
지금 두 번째 팁이에요. 첫 번째 팁은 계획을 잘 세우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마감일을 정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끝내겠다라고 해서 디 마이너스를 설정을 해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then 실수도 있는지 보기 위해서 나중에 보기 위해서 나중에 다시 double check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수학이라든가 뭐 답안 있는 꼭 두 번씩 확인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나중에 그리고 나서 then이죠, then. 그리고 확인하라 명령문이죠. 어, 확인하라 뭐예요?
Check.
Check이죠. Then check. 마감을 정하고 제대로 했는지 확인해 보는 거죠. 그래서 잘했으면 상도 받고 check 확인하라 이거죠. 다시 check again이죠. 나중에
After.
check again 확인하라. 다시 later 나중에 later. 그리고 나서 얘들아 봐봐. 여기하고 여기 된 거고 요거만 이거만 이제 따로 영작하면 되죠. 보기 위해 또 뭐, 또 in order to 뭐 to부정사지. 그지?
네.
To see 보기 위해지 뭐. 됐어요? 실수 있는지 없는지 뭐뭐인지 아닌지를 if나 whether지 뭘.
네.
있다 없다 영어로 한번 뭐라고 딱 했는데 이제 또 기억 못 할 거야. 있다 없다 무조건 그거야. 뭐야? 또 생각 못 하죠? 예, 한, 한 번 한 천, 한 오백 번째 하는 거야.
If
There is나 there are가 있다 없다 그냥 자동으로 이제 외울 때 됐지 않니? 무엇이 있다 없다 실수가 있다 없다면 there is, there are 란 말이에요. 그럼 실수들이야 실수야?
is 네.
들, 실수들이지 지금. 그러면 복수니까 there are죠. 그랬어요?
네.
실수들 뭐예요? 영어로? mistakes죠.
네.
예, 어떤 실수들이 있는지 하면 any mistakes죠.
네.
그래서 아마 이것도 기억이 안 나겠지만 여러분이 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 some과 any 중에서 some은 긍정문에 쓰고 any는 부, 의, 조에 쓴다. 기억나요?
네.
그, 그 조가 여기 나오죠. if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any를 쓴 거야. 됐어요?
네.
Any mistake 실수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세 번째 팁은요. 시각적인 어, 일정을 만들어라. 시각적인 일정 뭐예요? 시각적인? 몰라요? 이 단어 참 많이 했는데. 비주얼이야. 일정. 스케줄을 만들어라.
Schedule.
음, 그래서 여기 좀, 좀 럭셔리 단어 사용했어. Create 뭐라고? Create a visual schedule입니다.
네. Schedule.
만약 당신이 시각적인 일정을 만들면 if you 만들다 해서 create라 했죠?
If you
Create 시각적 일정 a creative schedule visual 아니, you create a visual schedule 만들면 매일매일 여러분 이제 그 도표 같은 걸로 자신이 할 일을 도표나 색깔을 칠하는 거야.
create a creative schedule, visual schedule,
당신은 당신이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겠죠. You can see, 되죠? You can see. 당신이 할 필요가 있는 것들.
Things that you need to do.
You need to do고 아까 것 뭐였어요? What?
아, what you need to do.
What you need to do를 you can see. You can see what you need to do. 이란 말이죠. 그 다음 여기 먼저 보세요. 당신은 오늘 할 일, 오늘 할 일의 체크리스트를 적거나 아니면 적거나 write down 쓰래요. 혹은 달력에 시작과 종료일을 추가할 수도 있다.
네.
자, 우리 달력에 우리 쓰고 있잖아. 당신은 오늘 할 일의 체크리스트를 적거나, 이걸 우리가 맨날 만들고 있죠. You 적거나,
Write,
어? 이것을 해야 된다. You 어, 할 수, 적거나 할 수 있다니까 you can write down 뭘요?
write down, write down,
이거 이거.
checklist.
You can write down a checklist. 그렇죠? 체크리스트 체크리스트인데 그러니까 자, 당신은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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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옮겼고 지금 어?
네.
이거 옮겼고 남은 게 뭐야 그러면? 남은 게 뭐야?
그,
이거 남죠 이거.
네.
이거 checklist of죠. of 오늘 할 일.
어,
오늘 할 일들.
things to do today.
Things to do죠. Things to do. 오늘 today죠.
Today.
자, 그래서 you can write down you can write down things to do today. 오늘 할 일들의 리스트를 당신이 적, 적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또 뭐 할 수 있대? 적거나 or 혹은 당신은 or or you 당신은 추가할 수 있다.
어, at
You can add 추가할 수 있습니다. 아, 달력에 캘린더에 당신은 시작과 종료일을 추가할 수 있다. 어? 시작과 시작과 그러면 add a 시작 시작 add a 시작 start 그렇죠?
네. 그래서 starting day, start day,
starting day start과 end 종료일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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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day.
음, end date. 그죠? You can add 시작. You can add a start and end date. Start date and date를 on your calendar. 어? On your calendar. 당신의 달력에 on your calendar 대신에 그냥 그냥 달력이라 그냥 그럼 on a calendar. 음, on a calendar에다가 이것도 써놓을 수도 있겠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당신은 당신만의 방식으로 그것들을 기록할 수 있고, 자, 이거 먼저, 그거 먼저, 그것만 먼저 영어로 해보자. 당신은 당신만의 방식으로 그것들을 기록할 수 있고, you can 기록하다.
Can
record야. record 그것들을.
things them
them 그것들을 기록할 수 있어요. 당신만의 방식으로.
by your, your own way.
Your way.
In your way, in your own way, in your way, in your own way로 기록할 수 있고, 예. 그리고 그것들을 보관할 수 있어요. 어?
Uh,
You can 또 해도 되고요. 안 해도 되고요. 보관하다 영어로 뭐예요? Keep.
keep
그것들을.
keep them
그것을 you can keep. 그것. 그러니까 내 세부 내용을 적는 건 them이고 날짜들 적는 건 그 달력을 you can keep it. 어? 그 달력은 하나니까 you can keep it. 캘린더는 그것을 어, 그것을 쉽게 볼 수 있도록 그것을 당신의 방에 보관할 수 있다. You can, you can keep it. 아시죠? You can keep it. 당신의 방에 in your room.
it in your room.
당신의 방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쉽게 볼 수 있도록 또 뭐, 뭐 하기 위해서
To see see
또 이거 또 또 to부정사 목적, 목적 들어가죠? 예? 예? 요거 목적 들어가죠? To see 그것을
it.
예, 그 달력을 말해. 예, easily죠. 쉽게. 그러니까 them을 받은 거는 그 starting day, ending day 뭐 이런 날짜들 이것저것 적었다는 거 말하는 거고, 그것을 당신의 방식대로 그것들을 them을 기록할 수 있고라는 거는 그 날짜들 기록했다는 거고, 할 일 리스트를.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달력을 이제 쉽게 보관할 수 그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우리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정확히 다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
알겠어요?
네.